자, 2차 방정식을 푸는데 민재는 x의 개수를 잘못 보고 풀어서 답이 이렇게 나왔대요. 자, x의 개수를 잘못 봤으니까 우리는 잘못 본 데 신경 쓰지 말고 제대로 본 데 신경 씁시다. 제대로 본 데가 누구죠? B입니다. 그쵸? X의 개수, 즉 A를 잘못 봤다니까 제대로 본 건 B죠. 그러니까 상수항은 제대로 봤다는 얘기죠. 그쵸? 상수항은 제대로 본 거니까 오케이. 그럼 요걸 구해서 요 근을 이용해서 상수항을 구합니다. 근이 얘니까, 그쵸? X제곱 마이너스 7x, 4x니까 3x 마이너스 28은 0이죠. 여기에서 뭘 제대로 봤다고? 잘못 본 건 버리고 제대로 본 거 얘 마이너스 28. B는 마이너스 28이라는 사실을 알아냈습니다. 민준이는 뭘 잘못 봤대요? 상수항을 잘못 봤다. 이 말은 즉 A는 제대로 봤다는 얘기입니다. 여기 위에서 얘는 제대로 봤어. 풀어가지고 이렇게 답이 나왔대요. 그럼 민준이 거 가지고 식을 만들면 근이 나오도록 하려면 이렇게 되는 거죠. X제곱 플러스 7x 마이너스 8은 제로입니다. 그래서 얘는 아니고 얘, 그쵸? 그래서 a가 얼마가 되는 거죠? 7이 되는 거죠. 따라서 a 플러스 b는 7 마이너스 28이니까 마이너스 21이 되겠네요.